입니다. 여섯 시와 일곱 시 사이에 시침과 분침이 이루고 있는 작은 각이 처음으로 백 도가 되는 시각을 물어봤어요. 그러면 표를 그려서 시침과 분침의 이동을 알아볼게요. 시침과 분침은요, 한 시간 동안 분침은 한 바퀴 돌잖아. 근데 시침은 딱 한 칸 돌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돌게 됩니다. 그러면 일 분 동안 얼마큼 돕니까? 라고 하면은 육십으로 나눠주셔야 되겠죠. 지금 한 시간이 육십 분이니까 육십 나눠주면은 육 도 돌고 영 점 오 도 돌아요. 중요한 거는 엑스분일 때거든. 엑스분이 지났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육 엑스도 영 점 오 엑스도만큼 돌겠죠. 여섯 시를 기준으로 해볼게요. 먼저 여섯 시를 그리면 그냥 이렇게 그리면 됩니다. 여섯 시는 이렇게 생겼겠죠. 근데 여섯 시에서 엑스분이 됐어. 여섯 시와 일곱 시 사이니까 여섯 시 엑스분이라고 잡겠습니다. 처음으로 백 도가 됐다고? 그러면 분명히 육과 칠 사이에, 우리 시침은 육과 칠 사이에 어딘가 어중뛰게 이렇게 있을 거고, 처음으로 백 도라고 했으니까 아직 구십 도보다는 뭐랄까 약간 구십 도보다는 좀 큰 요쪽 정도라고 잡아볼까요? 이렇게 됐을 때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게 처음으로 백 도가 되는 시각이거든요. 얘네가 백 도가 되는 것처럼 보이죠? 대충 한번 잡아봤습니다. 그러면 여섯 시 하고도 뭐 십 몇 분? 이렇게 되겠죠. 십 몇 분. 여기 뭐 대부분 십사 분이 많으니까 십사 분 어쩌고가 되는 것 같긴 한데 이게 백 도가 되나 봐요. 그래서 이걸 한번 계산해 볼 건데 그러면 그림으로 한번 시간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섯 시부터 시작해서 얼마가 흐른 거죠? 엑스분이 흘렀어요. 근데 엑스분이 흐르면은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근데 여기서 분침이 움직인 각이 있어요. 분침은 이만큼 움직였거든? 그러면 분침은 육 엑스겠죠, 그게. 그래서 얘가 바로 육 엑스가 되겠습니다. 시침도 좀 움직였거든요. 시침도 이만큼 움직였어요. 그럼 시침은 움직인 각이 엑스분 동안 영 점 오 엑스만큼 움직입니다. 그래서 얘도 영 점 오 엑스가 될 거야. 그런데 지금 나머지 각을 이제 표현해 볼 수가 있는데 아까 백 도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또 이만큼 각은 백 도가 되겠습니다. 문제가 조금 어렵긴 하죠. 백 도가 되는 시각이니까. 자, 그러면은 우리는 육 엑스 더하기 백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내가 색깔을 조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육 엑스가 되는 거죠. 분침이 움직인 각이니까. 왜? 분침이 여기 있었다가 이쪽으로 옮겼잖아. 분침이 이만큼 회전한 거니까 육 엑스겠죠. 그러면 육 엑스하고 백을 한번 더해보세요. 그러면 그게 뭐랑 똑같니? 육 엑스랑 백을 더한 각에는 또 뭐가 있을 수가 있을까요? 그 안에는 백팔십 도 보입니까? 여기 백팔십 도도 있고요.
그리고 영 점 오 엑스 도도 있는 거죠. 백팔십하고 영 점 오, 아이고 공간이 부족하네. 백팔십하고 영 점 오 엑스하고 더한 것이 똑같습니다. 지금 주황색으로 내가 표현해 드렸죠. 육 엑스하고 백하고 더한 거는 이번엔 파란 걸로 백팔십하고 영 점 오 엑스 더한 거랑 똑같아요. 백팔십이 절반이니까 백팔십하고 영 점 오 엑스하고 더한 것이랑 같아야 된다. 요거를 좀 잘 이해해 보시고 요걸로 구하셔도 돼요. 넘어오면은 오 점 오 엑스는 팔십이다. 이만 곱해서 십일 엑스는 백육십이다. 그러면 x는 십일 분의 백육십이다. 라고 해서 십칠 번 정답은 이 번이니까 요게 나오는 모양입니다. 십사와 그러면은 백오십사가 되는 거니까 맞죠? 정답은 이 번. 이렇게 구하셔도 괜찮고요. 근데 이 그림이 너무 이해가 될라나 모르겠네. 이해가 되셔야 될 텐데 주황색끼리 더한 거 그것도 육 엑스 더하기 백 도, 그것이 파란색끼리 더한 거 백팔십 더하기 영 점 오 엑스랑 똑같아야 되니까 이렇게 구하시는 거고, 두 번째는 공식도 있어요. 공식으로 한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공식을 알려드리면 지금은 그림으로 이제 해가지고 알려드린 거고, 에이씨 비분이 이루는 각이 있습니다. 에이씨 비분의 각, A는 삼십을 곱해주시고요. B는 오 점 오를 곱해줘요. 두 개를 뺀 다음에 절대값을 씌우면 되거든요. 음, 내 기억에는 이거예요. 기억이 맞나 모르겠는데 이렇게 해서 각을 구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여섯 시 엑스분이었죠? 그래서 한번 적용시키면 여섯 시 엑스분이 이루는 각 구하세요 라고 하면은 여섯 시 엑스분이니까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육에다가는 삼십을 곱하고 x에다가는 오 점 오를 곱해요. 두 개를 뺀 것의 절대값이 뭐를 이루었으면 좋겠답니까? 백 도를 이루었으면 좋겠대요. 그래서 이 값이 백과 같으면 좋겠다. 그런데 절대값을 씌운 게 백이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 안에 있는 값은 정말 백이 되거나 아니면은 마이너스 백이 돼도 괜찮습니다. 두 개에서 먼저 구해보도록 할게요. 절대값 씌운 게 백이어야 되니까 이 안에 있는 값이 백이 되거나 아니면은 마이너스 백이다 라고 해서 두 가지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차피 이거는 백팔십이니까요. 백팔십 마이너스 오 점 오 엑스가 백이 되는 순간이 있다. 아니면 백팔십 마이너스 오 점 오 엑스가 마이너스 백이 되는 순간이 있다. 그래서 오 점 오 엑스는 팔십, 아까랑 똑같네요. 어, 두 배에서 십일 엑스는 백육십, 고로 아까 나왔던 x는 십일 분의 백육십이 나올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오 점 오 엑스는 이백팔십, 전부 두 배 하면은 십일 엑스는 오백육십이라 여기서 x는 십일 분의 오백육십이 나옵니다. 근데 이것도 괜찮긴 한데 문제에서는 처음으로라고 하거든요. 처음으로 백 도가 되는 순간이라고 했으니까 둘 중에 좀 짧은 걸로 해주셔야 돼요. 얘가 더 짧잖아요. 얘는 아까 고치면은 십사와 십일 분의 육 분, 십오 분이 약간 안 된 상태에서 답이 나오는데 얘는 가분수로 고치면, 어, 가분수가 어려운데 오십과 십일 분의 십인가요? 요렇게? 그럼 약간 오십 분이 넘은 상태에서도 백 도가 나온다는 얘기야. 그도 그럴 것이 좀 지나서도 나올 수가 있잖아요. 삼십 분은 훨씬 지나가지고, 자, 그림을 그리려고 했는데 얘가 따라주질 않아. 원래는 여섯 시가 이렇게 있었는데 처음으로 되는 거는 아까처럼 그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는 여섯 시가 이렇게 시침이 가는 동안 분침이 엄청 빨리 이렇게 와가지고, 그죠? 분침이 이렇게 갈 때도 있지 않겠어요? 그때도 얘네가 서로 백 도를 이룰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두 가지가 나오기는 하는 거죠. 시침이 이쪽에 있을 때 한 번 있을 수 있고, 또 시침이, 아, 분침이구나. 죄송해요. 분침이. 분침이 이렇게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백 도는 이룰 수가 있거든. 근데 처음이니까 얘가 답인 거지. 그래서 이 문제는 시험 볼 때 사실 시기 문제 많이 <laughs> 안 하기도 하는데, 답은 여섯 시 하고도 십사와 십일 분의 육 분일 때 걔네가 정확하게 백 도를 이룬다 라고 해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